자, 네 번째 클래스 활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요 친구는 이제 원거리 딜러가 될 겁니다. 원거리 딜러고 치명타랑 관통이 스킬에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는요, 딜을 굉장히 잘 뽑아내는 원거리 딜러가 되겠죠. 스킬 하나하나 좀 살펴봅시다. 자, 옆쪽에서
탈 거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첫 화살인데 이제 첫 번째 스킬이에요.
활 스킬만 따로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자, 첫 번째 전기
전기화살입니다. 액티브 스킬이고요. 지정 방향으로 이동하며 사격한다. 화살 한 발당 30.1% 피해를 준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 친구는 전기라고 쓰네요. 한 발당 전기 5% 회복한다. 연속 사용 시 발사하는 화살의 수가 한 발, 세 발, 다섯 발 연속으로 쓰면 이렇게 증가한다 라고 나오고요. 지정 방향으로 3m 이동한다고 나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전기 화살이에요.
화살 액티브 스킬입니다.
지금 스킬 max 찍은 거 보이시죠?
이거 다 찍어가야 돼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람의 공명입니다. 액티브 스킬이고요. 힘을 집중해 큰 피해를 입힌다 라고 나오는데 차지 단계에 따라서 3단계까지 있습니다. 137, 275, 412의 피해를 입힌다. 5초간 관통력을 10% 증가한다. 관통력 같은 경우는 사람 때릴 때 중요한 그런 능력치죠. 10% 증가하는 게 보이고요. 거기다가 넉백까지 먹일 수 있습니다. 넉백 스킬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전투 보너스를 획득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스킬.
바람의 공명이에요. 넉백 스킬이네요. 넉백 스킬.
네, 넉백 스킬.
네,
그 다음에 연발 사격인데 그냥 요 모션들 보면 연발로 활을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쏘는 스킬입니다. 재사용 시간 10초고요. 홀드 시간 동안 멈추지 않고 사격한다. 이것도 이제 지팡이 스킬과 마찬가지로 홀드 스킬입니다. 그래서 11발 발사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11발 발사를 하면 방어력 무시하는 피해를 84.6% 방어력 무시 피해가 있습니다. 관통, 방어력 무시 피해. 그래서 앞에서 누군가 막아줄 때 뒤에서 저런 스킬을 때리면 파괴력이 굉장히 좋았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해요. 그리고 11발 쏜 다음에 뒤로 후퇴하는 이동 모션까지 있어요. 모션도 한번 봅시다.
연발 사격.
자, 쏜 다음에 아이고 씨.
아, 요게 아까 데미지가 좋던데
쏜 다음에 뒤로 이동합니다.
연발 사격하고 마지막에 뒤로 후퇴. 그 다음에 폭발 사격.
다음
그 다음에 응징.
응징. 자, 폭발 사격 잠깐 지나갔는데 폭발 사격은 말 그대로 폭발해서 여기 나오죠. 거리에 따라 136% 피해. 그 다음에 3m 이내의 대상을 3m로 넉백. 넉백 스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원거리답게 넉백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사격 후 뒤로 3m 이동한다. 그래서 근접해서 싸우는 캐릭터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폭발 사격.
그 다음에 응징입니다.
액티브 스킬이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 30초예요. 그 다음에 모아놓은 전기를 다 한 번에 쓰는 거죠. 그러니까 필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드시 치명타 피해로 들어간다. 보이시죠? 관통 들어가, 치명타 들어가. 굉장히 피해량이 좋을 거라고 보고요. 233의 기본 피해를 입히고 전기에 비례하여 최대 255까지 추가 피해를 입힌다. 한타 한타 때릴 때마다 전기가 쌓여요. 이렇게 게이지가 조금씩 쌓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넉다운 스킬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뒤로 이동, 그 다음에 사용 중 행동 방해 무시. 이 스킬을 사용할 때 행동 방해가 무시된다는 거죠. 그래서 넉백을 지금 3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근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스킬들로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응징까지 있습니다.
네.
응징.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두 개로 나눠줘요.
자, 응징에서 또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스킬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고, 하나는 파동인데 선택하는 거야.
응징에서
스턴이 여기 들어가 있죠. 응징 스턴. 이거는 이제 스턴 같은 경우는 싸울 때 많이 쓰겠죠. 2.6초간 기절입니다.
파동으로 나눠지네요. 파동으로.
파동으로 갈라지고, 그 다음에 전기 폭풍으로 갈라지는데, 이거는 스킬이 힐도 있어요.
스턴이네요. 스턴.
원거리인데 힐이 있다는 거, 원거리에서 힐을 줄 수 있다는 거, 뭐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쓰이는 힐량이 얼마인지 374% 치우는데 이 정도면 힐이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힐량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원거리인데 회복 스킬이 있다. 그래서 활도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팡이 활 중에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스킬.
오, 폭풍. 요 스킬에서 연관이 돼서 세 개로 나눠진다, 이 말이에요.
그다음에 별똥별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무작위로 피해를 준다. 광역 피해예요. 타격 1당 43.6 피해. 그 다음에 행동 중 행동 방해 무시 있습니다. 화려하죠 스킬. 네.
일단 타격감이나 그래픽은 훌륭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원거리의 스킬들을 봤는데, 아, 진짜 저는 활 많이 좋아하잖아요. 활 많이 좋아하는데 저는 지팡이랑 아직도 고민이에요. 지금 힐이 있는 원거리 딜러입니다. 관통 피해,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 그 다음에 이렇게 딜이 굉장히 세고 넉백 스킬이 거의 3개, 4개 정도 있는 게 보이고 거기다 힐을 채울 수 있습니다. 선택적으로 스턴도 한 방 넣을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그래서 활을 하실 분들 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제이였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